영천여자고등학교 총동창회는 12일 모교체육관에서 동창회 선후배 등 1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제22회 한마음 체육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한마음 체육대회는 동문들의 화합 한마당 행사로 미션 이어달리기, 단체 게임 등 체육대회와 노래와 춤을 뽐내는 기별 장기자랑 등 다양한 이벤트로 동문들이 단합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식전 행사로 진행된 공연에서는 재학생들이 합창과 댄스 공연 등 다양한 공연을 펼쳐 선배들의 환호를 받았습니다. 또한 지쳐있는 동문들을 위로하는 자리로 아름다운 음악과 시를 곁들인 힐링 콘서트가 이어져 행사장 분위기를 돋웠습니다. 현영미 총동창회장은 학교 공사로 인해 지난해는 동문들을 만나지 못했지만 이렇게 만나니 더 반갑고 좋은 것 같다며 앞으로 더 많은 동문들이 참석해 총동창회가 발전하고 활성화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